매입건과 관련해서 특별검사를 이렇게 임명하는 법을 통과시킨 바가 있습니다. 이 특검이 활동을 한 지 30일 만에 역대 최단 기간의 이 짧은 수사를 하고 강압에 의해서 활동을 중단해야 하는 지금 상황에 처했습니다. 특검 기간 연장에 대해서 대통령이 동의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대통령과 그 가족들이 피의자로 되어 있는 사건에 있어서 대통령이 이 수사기간 연장의 권한이 있다는 이유로 자신을 방어하는데 대통령의 권한을 갖다가 사용하고 있는 것은 그야말로 제척 대상이 자신을 갖다가 오히려 지금 옹호하고 있는 그런 이 꼴이 되었습니다. 압수수색도 터무니없는 이유로 청와대가 허용하면은 현행법상 압수수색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허용하지 않겠다고 이렇게 함으로써 청와대를 현대판 소도, 치외법권지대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이거야말로 대통령이 법 앞에서 만인은 평등하지 않다라는 것을, 대통령이야말로 특권 계층이라는 것을 스스로 강조하는 것에 다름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특검은 현행 법의 한계상 이제 오늘로 활동을 이제 30일 만에 활동을 중단해야 하지만 지금 대통령과 청와대에 대한 그 의혹은 특검의 활동이 종료됐다고 해서 특검 그 의혹 역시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앞으로 보다 더 엄밀한 수사와 또 사실관계에 대한 어떤 확인 절차가 반드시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예.